지적 및 질의한 내용을 행정에 반영하여 여성과 청소년들에게 희망이 되는 동구가 되도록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과장님, 행정 준비 및 설명하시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성 청소년은 사회적 약자이면서도 그동안 우리 사회에서 관심을 받지 못한, 못했습니다. 동시에 청소년은 우리 사회의 미래이며 희망입니다. 여성은 그동안 유교적 관습과 기득권의 잘못된 관행과 폐습 때문에 여성의 잠재력, 재능을 발휘하지 못했고 기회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세계적인 추세는 유리천장을 깨고 여성이 동등한 입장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축소사회로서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이와 같이 여성과 청소년의 역할이 한층 기대되는 현실입니다. 특히 청소년은 우리의 미래를 함께할 동반자이며 스웨덴의 그레타 툰베리 같은 청소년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동구에서 여성 청소년과에서 세심한 배려와 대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소년들이 부모로부터 환경적인 요인으로부터 벗어나 자기 꿈을 포기하는 날이 없도록 제도적 보완을 조례 등 조례에 있는 내용을 실천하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어린이집 방역, 어린이집 지원, 특히 여성의 일자리, 경력, 경력 단절 등에 관한 조사를 하기 위해서 마사센터 등의 건립을 부탁드리며, 특히 청소년 일자리, 우리 동구에 제정된 청소년 기본법에 의한 청년 네트워크, 청년정책심의위원회 의원님들이 지적 및 질의한 내용을 행정에 반영하여 여성과 청소년들에게 희망이 되는 동구가 되도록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